뉴스쇼 월요일의 코너입니다. 구선의 품격으로 정치 현안을 들여다보는 시간, 구선 클래스. 국민의힘 4선 김기현 의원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더불어민주당 5선 설훈 의원님 어서 오십시오.
예, 반갑습니다. 설훈입니다.
아니, 보통 5선을 먼저 소개해야 되는 건데 <laughs> 오늘 제가 쭉 그냥 보다 보니까 순서가 괜찮으세요?
뭐 상관없어요. 뒤에 하는 게 오히려 정확한데.
늘 삼선이어도 여당을 먼저 소개하셨는데 오늘 잘 봐주셨네.
<laughs> 그런데 오늘 순서가 바뀌어서 적혀 있었네요. 진짜 순서지에.
아, 상관없습니다. 예.
<laughs> 아, 그나저나 날이 많이 춥죠. 한강이 이번에 얼었어요, 주말에. 한강 어는 거 오랜만에 보는 것 같은데, 그죠? 아주 추운 주말 보내고 두 분 오셨습니다. 근데 이 추운 날씨에 정치권은 보궐선거 때문에 뜨겁고 또 특히 국민의힘은 갑자기 성추문과 관련된 문제가 하나 불거지면서 굉장히 주말에 뜨거웠던 것 같아요. 요 얘기 잠깐 본론 들어가기 전에 잠시 좀 여쭙겠습니다. 국민의힘 김병욱 의원 성폭행 의혹이 제기가 되고 나서 탈당을 했습니다. 어떻게 된 건가요?
실제로 만약에 성폭행을 했다 그러면 뭐 탈당 정도 수준이 아니고 감옥 가야죠. 거기에 대해서 조금의 여지가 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데 지금 저희들이 간접적으로 확인한 바에 의하면 그 피해자라고 지칭되는 그분에게 간접적으로 확인한 바에 의하면 제가 들은 얘기인데 자기는 피해 입은 사실이 없다고 한다는 겁니다.
예.
<laughs> 예.
예? 지금 피해자가 분명히 존재한다?
아니, 그거는 피해자가 얘기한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얘기, 한 유튜브 채널에서 폭로를 했죠.
그게 뭐 유튜브에 나와서 한 거는 목격자라는 사람이 얘기했다는 건데, 목격자에 의해서 피해자라고 지목되는 분, 그분을 추적을 해서 간접적으로 확인해 봤더니 피해 입은 일이 없다고 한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그게 사실이라, 만약 그게 사실이라 그러면 이거는 매우 황당한 일이기 때문에, 그래서 거꾸로 지금 김병욱 의원이 그 유튜브 방송 담당자를 고소를 했습니다.
예. 예.
고소장을 냈습니다.
가로세로 연구소죠?
예, 그래 고소장을 냈거든요.
예.
만약 자기가 죄를 지은 것이 있다고 하면 그거는 무고죄까지 걸리는 거죠.
네.
그러면 성폭행죄에다 무고죄까지 걸리는 건데 즉시 고소를 한 거 보면 김병욱 의원 말이 <laughs> 전혀 거짓말이 아닌 것 같다는 생각도 드니 이거는 수사기관에서 어차피 수사할 거니까 지켜봐야 될 그런 사안인 것 같습니다.
예. 정확한 건 이제 목격자는 목격을 했다는 거지만 피해자를 간접적으로 접촉을 해보니 피해자는 피해 사실이 지금 없다라고 진술하고 있다.
그거 제가 들은 얘기는 어저께 제가 들은 얘기는 그렇거든요.
지금
그러니 뭐가 진실인지 알 수가 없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무튼 정의당에서는 또 민주당에서도 그렇습니다만 탈당을 시킨 거는 꼬리 자르기 아니냐 이렇게 지금 국민의힘을 비판하고 있거든요.
저는 사실 이 여당이 꼬리라도 좀 잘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는데요.
예?
그 윤미향 의원, 그분은 꼬리도 안 자르고 그 당에 계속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민주당 의원으로요. <laughs> 그분은요, 어떤 분이십니까? 위안부 할머니들 이용해가지고 자기 비즈니스 했다는 거 아닙니까? 보조금을 3억 몇천만 원을 떼먹었다는 거고요. 부정수급했다는 거고요. 1억 얼마 뭐 저기 그 후원금 들어온 거를 떼먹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위안부 할머니 치매인 상태를 이용해가지고 돈을 한 7, 8천만 원을 그걸 또 빼먹었다는 겁니다.
네.
이렇게 아니, 기소가 돼, 재판인데 수사가 아니고 기소를 재판 중입니다.
지금 뭐지 수사 중인 사안입니다만. 예. 기소가 됐죠. 예, 예.
수사를 했는데 뭐 무죄가 될 만한 사람 같으면 검사가 기소했겠냐 이거죠. 그런데도 그분도 지금 꼬리도 안 자르고 그냥 몸통을 안고 계십니다. <laughs> 꼬리 자르자고 말할 수 있는 입장이 아닙니다.
하하.
이거는 사실관계를 파괴해야 되는 사안이고, 이거 사실관계가 파괴되어 있는 것도 지금 불끈 쥐고 계십니다. <laughs>
아니, 국민의힘의 김봉욱 얘기를 했는데 김봉욱 의원 얘기는 딴 방향으로
민주당은 꼬리라도 잘라라. 예, 설훈 의원님.
아니, 꼬리를 자르라고 하시니까.
갔네요. 아니 그런데 본인이 아무런 문제가 없으면 왜 탈당을 합니까?
<laughs>
아마 탈당하라고 권유한 것 같은데, 그래서 이 부분은 이게 이제 전형적인 꼬리 자르기인데, 윤미향 의원 부분은 지금 뭐 기소했다 하지만은 검찰에서 무죄 나오는 게, 사법부에서 무죄 나오는 경우가 한두 건입니까? 두고 봐야 할 문제고, 어쨌든 이 부분은 윤리가 좀 가동이 돼야 되는데, 국회 윤리가 이게 정말 이게 가동이 안 돼요.
예. 국회 윤리위.
예. 지금 48년 이후, 1948년 정부 수립 이후 국회가 만들어진 이후 윤리에서 이 뭐 몇백 건이 있었는데 그중에 1.7%만 6건인가 뭐 그래요.
예.
윤리 있으나 마나예요. 그래서 국회 윤리위를 좀 제대로 가동을 할 수 있게끔 해야 합니다.
예, 예.
국민 보기에 이게 정말 위원회 아예 없애든지 있으면 있는 대로 가동이 돼야 되는데, 이게 이런 식이면은 정말 국민 보기에 부끄러워요.
예. 예.
특히 이제
그럼 이번 김병욱 의원 건은 그 윤리위에 좀 다뤄야 될 사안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다뤄야 된다고 보죠.
아.
본인이 탈당까지 했고 어쨌든 가로세로 연구소가 이게 신뢰하기 쉽지 않은 그런 단체인 걸 알고 있습니다만은, 그러나 그 입장에서 공식적으로 제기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건 다뤄야죠. 다뤄야 하고, 그리고 또 한 가지, 여성단체에서 이런 걸 왜 그냥 있냐.
다뤄야 될 문제다. 예, 예.
이해하기 참 쉽지 않아요.
어허.
뭐 여성단체 뭐 유명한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그중에서 어떨 때는 그냥 벌떼처럼 일어나서 그냥 계속 파고드는데 이 경우는 그냥 가만히 있어요. 참 이해하기 쉽지 않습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이제 윤리위로 갈 사안이다. 또 김기현 의원은 간접적으로 파악해보니 그런 사실이 없다고 하는데 윤리위까지 갈 사안은 아니다 쪽이신 것 같고요.
아니, 윤리, 만약에 윤리 가입하면 해야죠.
예, 예, 예.
해야지. 윤리위뿐 아니고요.
예.
국회 모든 위원회를 지금 여당 마음대로 다 운영하고 있습니다.
예.
뭐 180석 힘 가지고 뭐 일방적으로 계속 처리하고 있잖아요. 지난 주말에도 그런 방식으로 계속 운영을 하는데 여당 마음대로 다 하시는데 윤리에 빨리 하시면 되지 왜 안 하시나요? 하시면 되고, 또 하나가 여성단체 말씀하시는데 남인순 의원이라고 민주당 의원이 있습니다.
네네. 예.
그분 박원순에 대해서 피해자가 직접 그걸 변호사를 통해서 고소를 한 거 아닙니까? 근데 그 고소 사실이 유출된 것이 남인순 의원을 통해서 유출됐다고 하는 의혹이 제기되어 있고 본인도 절반쯤 하여간 알아는 봤다 이런 식의 시인을 했단 말이죠. 이분이 여성단체 협의회 회장 출신입니다.
네.
아니 그분 지금 빨리 징계하든지 뭐 민주당에서 출당시켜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것뿐입니까?
알겠습니다.
여성단체 협의회가 박원순 사건 피해자가 직접 피해를 입었다고 절절히 호소하는데도 불구하고 대한민국 여성단체 협의회는 그에 대해서 반응을 뜨뜻미지근하게 미뤘습니다.
예. 어허.
이 여성단체 협의회가 지금 여당의 완전히 정치 배출 창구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여당이 아니라 야당의 배출 창구죠. 무슨 말씀하십니까? 제가 말했던 전 구체적으로 이름을 거론 안 했습니다만은 거론 하는데 그러지 마십시오. 그리고 김기현 의원 말씀 중에 엊그저께 국회에서 통과시킨 중대재해기업법을 말하는 건데 그건 여야가 합의했습니다. 합의해가지고 본회의에 올라왔는데 다 도망 나가버렸죠. 안 돌았죠. 그런 법이 세상에 어디 있습니까? 합의했으면 합의한 대로 처리를 해야죠.
자, 제가 잠깐 좀 끼어들어야 될 것 같습니다. 오늘 <laughs> 이 이야기가 본론은 아닌데 지금 굉장히 크게 계속해서 커지고 있는 상황이라 제가 좀 마무리를 하고 본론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본론도 좀 굵직한 뉴스가 한 두 개 기다리고 있는데요. 우선 짧게 좀 얘기 나눠야 될 그 주제부터 던져보죠.
저는 선거가 아니라 전쟁 중이라도 전국민 재난 위로금을 검토해야 할 만큼 국민께 힘을 드려야 되는 비상시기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갑작스럽게 4차 재난지원금 문제를 갖다가 거론하고 있습니다.
예산이 아직도 집행 출발 단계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4차 재난지원금 관계를 논의하는 것은 시기적으로 좀 이르지 않는가.
예, 양향자 최고위원, 김종인 비대위원장, 홍남기 부총리의 목소리를 지금 차례대로 들으셨는데요. 민주당 설훈 의원님, 민주당 안에서도 4차, 그러니까 지금 오늘부터 지급되는 건 여러분 3차예요.
네.
3차는 이제 소상공인들한테 지급하는 건데 민주당 안에서 4차를 빨리 준비를 해야 된다. 그것도 전 국민한테 지급을 해야 된다. 이런 이야기가 막 나오고 있습니다. 설훈 의원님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보세요?
1차에 우리가 그 4인 가구 기준으로 100만 원씩 전 국민에 지급했습니다.
예.
그때 아주 어려운 재정 상태였는데도 불구하고 해냈습니다. 그리고 그 효과로 그 당시 경제 상태가 조금 좋아졌습니다.
어허.
틀림없이 효과를 봤죠. 그래서 1차는 그렇게 했고 2차 지금 3차인데 9조 3천억 정도 지급이 될 겁니다. 중소상인 뭐 소상공인 이 사람들을 해서 나갈 텐데 그러나 어차피 이게 코로나가 앞으로 봄, 가을까지 갈 거라고 생각한다면은 4차는 뭐 틀림없이 나옵니다.
네.
지급 안 할 수 없을 거예요.
안 할 수 없을 거다.
안 할 수 없을 겁니다.
일단 4차는 나가긴 나간다.
나갑니다.
그러면은 소상공인에게만 더 주느냐, 전 국민에게 보편 지급을 하느냐, 이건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래서 이제 그 선별 지급이냐 전원 지급이냐 이렇게 될 터인데, 저는 생각할 때 1차 때 우리가 경제적으로 전 세계가 어려웠는데 우리 경제는 괜찮았어요.
네. 네.
그게 이제 이 선별 지급을 않고 전원 지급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가 나왔다라는 게 경제 분석가들의 결론입니다. 그렇다면은 이번에 이제 가을 겨울 되면은 올 겨울 2021년 끝쯤 되면은 민생이 정말 어려운 상황에 빠지게 될 겁니다.
네.
총체적인 어려움에 닥쳐 들어오는 거죠. 그걸 그냥 두면 안 된다고 봐요. 재정 상태가 우리는 여력이 있거든요. 국가 재정 상태 여력이 있기 때문에 이때 민생 경제를 살려내려면은 그때 정말 전원 이 선별 지급하지 말고 다 지급하면 1차 때 봤던 그 효과가 나올 것이다.
네, 네. 예.
그걸 기대해야 된다.
시기는요?
시기는 두고 봐야죠. 이제 봄 넘어가고 여름 들어오면은 틀림없이 4차 지급을 해야 할 겁니다.
네. 봄 넘어가고 여름 올 때쯤을 생각하고 계세요.
여름 오면은. 예, 예.
자, 김기현 의원님.
우리 설훈님 말씀 들으면 정부, 설훈 의원님 말씀대로 간다면 정부가 금년도 예산을 작년에 국회에 제출할 때 정부 안에 금년도에 재난지원금 편성한 예산이 다 들어가 있어야 마땅한 겁니다. <laughs> 지금 뭐 틀림없이 여름에도 지급해야 올 거다 말씀하시는데 그 상황은 어느 날 갑자기 생긴 게 아닙니다.
예.
지속적으로 계속 진행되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다면 정부 예산에 당연히 금년도에 재난지원금 지급했던 예산이 들어가 있어야 되는 단돈 1원도 없었습니다. 정부 안에. <laughs> 그러니까 정부 예산 안에 아예 1원도 안 들어있는 상태로 정부 안을 내놨고요.
어허.
그래서 야당에서 이 상태에서 우리 당 입장에서 봤을 때는 아무래도 재난지원금이 필요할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가 넣자고 해가지고 그게 한 3조 내용인가 이렇게 지금 들어가 있는 겁니다. 이번 예산안에요. 그러니까 황당한 거죠. 아니 그렇게 뻔히 얘기했는데 정부 안에 안 넣고 지금 와서 추경 얘기를 할까? 오히려 우리가 추경해서 반영해 놓은 것이 3차 지원금인데 그것이 아직 지급도 안 됐습니다.
예, 예.
이제 지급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아직 지급도 시작도 안 된 시점에 다시 또 지급할 것이 급하다고 하시는데 그럼 왜 처음부터 그걸 안 넣었을까?
오늘부터. 네.
저는 이런 걸 생각하는 거죠. 이게 작년 4월에 총선 때 쉽게 말해 재미 좀 봤습니다.
예.
총선 직전에 전 국민에게 4인 가구 기준으로 100만 원씩 지급을 했단 말이죠.
예.
그 효과로 굉장히 많은 득표를 했다. 이렇게 분석이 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번 4월에 재보궐선거 있죠. 그러니까 정부 생각할 때는 정부 예산안에 담아놓지 말고 본 예산을 그냥 통과시켜놓고 선거 직전에 다시 그 추가 경정을 통해서 재난지원금 지급하자고 생각했다가 야당이 필요하다고 먼저 제안을 하니까 할 수 없이 처음에 그렇다고 우리가 제안했을 때 여당이 바로 받겠다 한 것도 아닙니다. 뜨뜻미지근 아니다가 얘기하다가 나중에 한다고 얘기했단 말이죠.
알겠습니다. 그러니까 선거용으로 보신다 그 말씀이, 선거용으로 들킨 거다.
들킨 거죠. 그러니까 들킨 거지. 그렇죠. <laughs>
근데 국민의힘이 안 되는 이유가, 잘 안 되는 이유가 난 저기에 있다 생각합니다.
설훈 의원님.
모든 걸 다 그냥 정치적으로만 해석하고 민생을 살릴 생각을 안 하기 때문에 이런 결과가 나온 겁니다.
예. 어허.
그게 아니고요. 경제는 먼저 가서 이 준비를 하는 게 잘하는 경제 아닙니까? 그런 입장에서 본다면은 우리가 예측할 수 있습니다. 뻔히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예산에 반영할 수는 없어요. 이번에 4차 지원금도 이 9조 3천억인데 목적이 7조 중에서 한 4조 8천억 정도로 쓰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뭐 야당이 뭐 그렇게 하자고 했으니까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 이제 4차 지원금이 되게 되면은 그거는 뭐 예산이 준비 안 돼 있기 때문에 재정을 투입해서 할 수밖에 없습니다. 국채를 내야 돼요. 그러나 우리 국채 정도는 국가 재정 부담 비율은 OECD 국가 중에서 아주 양호합니다. 2 내지 한 4위 정도 들어가요.
네, 네.
그런 우리 재정 상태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국채를 내서라도 할 수 있습니다. 미국 한번 보십시오. 미국 엄청나게 지금 돈을 퍼붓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금까지 1차, 2차, 3차 다 해봐 31조가 정도 됩니다. 근데 미국은 3천조를 지금 3천조를 쓰고 있어요. 우리보다 뭐 100배 이상 쓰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나라의 규모가 좀 다르긴 합니다만.
규모가 좀 다르긴 하지만은요.
네.
그래서 이런 상황으로 볼 때는 세계적인 흐름으로 봐도 그렇고, 그리고 OECD가 확대 재정을 하라고 권장하고 있습니다. 그 조건이 딱 맞아요. 그래서 4차 지원금을 할 수밖에 없을 상황이 온다면은 선별지원보다는 국민 모두에게 돌아갈 수 있게 하는 것이 경제를 살리는 데 우선이고, 그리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로 생각해서 그게 맞을 거라고 보는데 논의를 더 해봐야 합니다.
네. 네. 지금 설훈 의원이 말씀하신 것처럼 여름 지급이면은 선거는 끝나보네요, 김기현 의원님.
아니 그러니까 지금 그 추경 얘기할 딱 단계가 아닌 거지요.
예.
<laughs> 그런데 갑자기 3차 재난지원금을 지급해놓고 성과를 봐가면서 추경을 논의해야 될 텐데 4월 선거를 앞두고서 지금 다시 느닷없이 추경 얘기를 한다 이런 얘기고요.
예, 예. 예, 예. 이야기를 꺼내는 것만으로도,
그리고 이게 사실은 이 코로나 문제는 추경으로 해결할 사안이 아니고 긴급 재난금으로 해결될 사안이 아닙니다.
네.
병이 걸려서 힘든 환자가 있으면 병이 안 걸리게 해야 되는 거지. 병 걸리도록 놔두고 나중에 돈 준다고 해서 해결되는 건 아니잖아요. 근데 백신을 구입할 예산을 아예 정부가 금년도 예산 작년에 제출할 때 아예 편성을 안 해놨습니다.
네. 네.
세상에 이게 말이 됩니까?
그 부분 아까 말씀하신.
그러니까 아예 백신을 구입할 생각을 해서 병을 안 오게 해야지. 백신 구입 예산을 편성 안 해놔서 우리 당에서 요구해서 백신 편성 예산을 금년에 편성을 했는데 이 시점에 또 재난지원금을 갖고 얘기를 하니 우습지 않느냐 이런 얘기고요.
<laughs> 가짜 뉴스입니다.
또 하나 우리 그 재정 상태 말씀하시는데 이거 제 얘기가 아닙니다.
자. 네.
보시죠.
2016년 예산에 대해서 국가 곳간을 다 비운다. 채무를 줄여라. 재정 건전성의 마지노선이 40%가 깨지고 있다. 재정 건전성 회복이 없는 예산안은 결코 받아들일 수 없다. 이건 누구 얘기냐면 문재인 대통령 이 과거 야당 시절에 하신 말씀입니다. 야당 대표 시절에요.
예, 예.
40% 마지노선 안 지킨다고 난리쳤지만 박근혜 정부 때 40% 안 넘었습니다. 지금 금년도 예산으로 기준해서 연말에 가면 얼마가 되느냐 하면은 약 한 47%가 된다는 겁니다. 30대 저희들이 후반이었는데 한 10%포인트가 늘어난 겁니다. 이게 1인당 한 1,900만 원 된다는데 4인 가구 기준으로 하면 한 가구당 8천만 원씩 거의 빚이 생기는 겁니다.
네, 네. 네.
그런데 또 뭐 그냥 재정 건전성 좋다고 말씀하시면 그거는 사실이 아니죠.
알겠습니다. 자, 예, 예. 제가 좀 정리해 보겠습니다. 이게 사실은 그 정도는 충분히 감당할 수 있다는 게 지속적인 이제 여당의 입장인 것이고, 야당은 그건 상당히 위험한 수준이라는 입장이 지금 팽팽한 상황에서
그거 아니에요. 잠깐만요. OECD 평균 국가 채무 비율이 131.4%입니다.
네.
우리는 지금 45.9%밖에 안 돼요. 그게 2020년 3분기 상황입니다. 하실 말씀 있습니까?
<laughs> 이런 겁니다. 아니, 그렇게 우리 설훈 의원님께서
재정 문제는 아직 괜찮아요. 괜찮기 때문에 아니 그 야당은 그거는 정말 그건 할 이야기가 아니에요.
이런 겁니다. 우리
자,
재정 건전성 문제는
설훈 의원님께서
예, 예.
지금 이야기하실 때가 아니고, 그거는 문재인 대통령이 야당 시절에 했던 얘기죠.
그거는 문재인 대통령께 말씀하셔야 되는 거죠.
제가 좀
지금 국가
<laughs>
정리하겠습니다.
경제를 이끌어가고 있는 입장에서는 지금 정확히 OECD 국가 중에서 우리가 어떤 입장에 2 내지 4위에 들어가 있다는 거 아닙니까?
예.
재정 건전성 문제가. 그거 아시면서 그렇게 호도하려고 그럽니까?
자, 제가 조금 정리하겠습니다. 요 이야기는 양쪽이 이 빚을 놓고 바라보는 시각이 워낙 다르기 때문에 계속 토론을 해도 결론은 안 날 것 같고, 지금 시간이 4분 정도 남았는데 한 가지만 더 짚고 넘어갈 이야기가 있어서 제가 여기서 끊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좀 하죠.
국가경제발전 5개년 전략 수행기간이 지난해까지 끝났지만 내세웠던 목표는 거의 모든 부문에서 엄청나게 미달하였습니다.
강위력한 국방력에 의거하여 조선반도의 영원한 평화적 안정을 보장하고 조국 통일의 역사적 위협을 앞당기려는 우리 당의 확고부동한 입장의 반영으로 됩니다.
예, 노동당 8차 대회에서 김정은 위원장의 발언, 그리고 조선중앙TV의 아나운서 멘트를 지금 들으셨는데, 설훈 의원님,
네.
윤건영 의원이 주말 사이, 어제군요. 어제 한 발언에 대해 좀 질문드리고 싶어요. 윤건영 의원이 어제 한 인터뷰에서 뭐라고 했냐면, 올해 안으로 김정은 위원장의 답방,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남한으로 내려오는 답방을 있어야 한다. 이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이것은 그냥 강력한 희망사항인 건지 정말 가능성이 있어서 하는 얘기인지 같은 여당 의원으로서 어떻게 보고 계세요?
대단히 저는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것이요.
높다고요?
높다고 봅니다. 2000년 6.15 때 김대중 대통령이 김정일 위원장을 6.15 선언을 했습니다. 그때도 서울 답방하도록 문서에 약속돼 있었습니다.
예.
안 지켜졌습니다.
예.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이 평양 가셔서 김정은 위원장이 서울 답방하는 걸로 약속이 정해져 있었습니다.
예.
그런데 지금 김정은 위원장 보면 굉장히 솔직 담백하고 대담합니다. 지난번에 이 어업지도선 사망사건 때도 사과를 했습니다.
예.
그건 아마 북한 정부 생기고 처음 하는 사과 아닌가 생각하는데, 그리고 이번에 방금 나왔듯이 자기들 경제가 완전히 말하자면 폭망했다고 이실직고 했거든요.
어허. 예, 예.
이런 걸 보면 굉장히 솔직 담백해요. 나는 그렇게 봅니다.
네.
객관적으로 그렇게 봐야 합니다. 그런데 그런 걸 보면은 왜 서울을 못 내려오느냐? 역대 지도자들이 못 내려오는 이유가 우리 이쪽에서 뭐 데모하고 이런 상황이 생길 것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그런 게 굉장히 부담스러운 모양이에요.
아, 어떤 보안의 문제.
예, 보안의 문제가.
예. 안전의 위협.
예, 그러나 김정은 위원장은 그런 부분이 어차피 뭐 그럴 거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에 굉장히 담대하게 넘어갈 것 아닌가 생각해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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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해 안에 나올 거라고 하는 이유는 그럼 문재인 대통령 임기 내에 그걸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을 거다.
당연히 그건 답방을 하는 게 맞죠. 그래서 그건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김정은 위원장은 세계 무대 처음 진출하는 게 됩니다. 하노이나 뭐건 다 사회주의 국가 아닙니까? 중국이나.
네, 네.
그러나 이 자유주의 국가에 넘어온 건 처음이기 때문에 그게 아마 국제 무대 처음 데뷔하는 거로 서울로 정할 거라 생각합니다.
네.
그리고 미국 뭐 유엔 다 들어갈 거라 보는데 그거 아마 할 거라고 봐요.
네. 희망사항이 아니라 가능성이 있다.
가능성이 높죠.
혹시 얘기도 진행 중입니까?
그건 제가 모르죠. <laughs> 알아도 말씀 못하죠. <laughs>
그렇군요. 자, 김기현 의원님도 지금 여기에 대해서 덧붙이실 말씀이 있을 것 같은데 시간이 한 20초밖에 남질 않아가지고 짧게.
가능성이 충분히 있다고 보는데요. 우선 당장 문재인 대통령 입장에서 초조합니다. 지지율 떨어지지요. 지금 재보궐선거 돌아오고 곧 대통령 임기도 끝나는데 성과 하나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뭐라도 가시적인 성과를 내기 위해서 필요할 것이고, 김정은도 이거 뭐 자기가 때리기만 하면 뭐 죽어, 자기 입장에서 호구라고 생각할 수 있는 정권이 더 유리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당연히 하고 싶을 텐데 이거 보나마나 와서 쇼할 거다 하는 것이 우려하는 거죠.
오호. 가능성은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비핵화를 위한 아무런 구체적인 로드맵이나 실천 의지 없이 또 와서 쇼 한번 하고 갈 거다.
어휴.
그것을 매우 우려스럽게 쳐다보고 있습니다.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두 분 고맙습니다.
네.
김현정의 뉴스쇼는 청취자 여러분의 참여로 이루어집니다. 트위터, 페이스북, 레인보우 게시판, 그리고 단문 50원, 장문 100원의 유료 문자, 샵 1212, 우물정 1212 통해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김현정의 뉴스쇼, 여러분과 함께 만듭니다.